하나님의 가족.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한 가족이 되는 교회를 이룰 수 있을 것인가? 성령 하나님의 인도받는 훈련을 합니다. 성령 안에서 어떻게 인도함을 받을까? 자, 예수님 불러요. 그냥 어디를 쳐다보면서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 불러요. 주님 그렇게 불러도 돼요. 성령님 그렇게 불러도 돼요. 아무 상관없어요. 여기 계시니까 불러. 시시때때로 불러. 인정해 드리는 것 자체가 엄청난 거예요. 내 안에 계시다. 하나님이 너무 멀리 계시잖아요. 내 안에 계시잖아요. 그러면요, 우리 성령님께서 기쁘셔갖고 지혜를 막 주셔요. 예? 일반적인 일에도 지혜를 주시고, 예? 또 사역하는 데도 지혜를 주시고, 그냥 내 머리로 하는 게 아니고 내 머리 지식과 경험만이 아니고 이걸 주신다니까요. 예? 깜짝깜짝 놀래요. 이게 계속 부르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 시작해요. 알 수 없는 일이 내 삶에 펼쳐지기 시작해요. 왜요? 십자가 부활의 주님이 내 마음에 들어와 계시지만 내가 부를 때 그분이 내 인생의 앞길을 열어주신다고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인생은 구경하는 거예요. 구경하는 거예요. 오, 내 인생을 어떻게 펼쳐나가실까? 5년 후 계산이 안 나와. 10년 후 계산이 안 나와. 계산 안 나와도 상관없어요. 주님이 어떻게 가실지 기대해요. 그래서 나온 말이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영원한 천국이 뭔지 개봉박두다. 할렐루야. 알 수 없어요. 주님께서 쓰시기 시작하시면 놀라워. 그러니까 나이와 관계없고 지금 현재의 상황과 관계없고, 네? 20년을 어렵더라도 1년에 만회하게 하시면 확 뒤집어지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 기대하는 소망, 믿음, 사랑, 소망이잖아요. 기대를 가지고 사는 것이에요. 계속해서 쌓이고 쌓이면 개울물은 금방 넘칩니다. 금방 효과가 나타납니다. 저수지는요, 댐은 엄청난 공사가 늦어진다는 것은 그만큼 큰 공사를 하고 계십니다. 기대하시라. 개봉박두.